안녕하세요. 북튜버 부산의사입니다. 지난 시간엔 조지오웰의 동물농장을 리뷰했었는데 동물농장 다음으로 봐야 될 책은 당연히 이 천구백팔십사죠. 너무나 유명한 원조 디스토피아 소설이고 조지오웰이 사십칠 세의 나이에 폐결핵으로 사망하기 전에 탈고한 오웰의 마지막 작품입니다. 동물농장이 전체주의가 조금씩 발전해가는 그런 과정을 그린 책이라면 천구백팔십사는 이미 완성된 전체주의 사회를 사실적으로 묘사하는 작품이죠. 빅브라더로 상징되는 천구백팔십사의 세계관은 동시대 사람들에게 전체주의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알려줬고 이후 많은 문학작품과 예술작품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천구백팔십사라는 제목은 조지오웰이 이 책을 쓰던 천구백사십팔 년에서 뒤에 숫자 두 개를 바꾼 건데 당시 소련의 스탈린이 권력을 장악하는 모습을 본 오웰이 약 삼십오 년 뒤에 미래 세계를 상상해서 쓴 작품이라고 할 수 있죠. 줄거리를 간략하게 요약해보면 과거 핵전쟁과 함께 큰 혼란이 발생했었는데 여러 차례 전쟁을 거쳐서 천구백팔십사 년 세계는 오세아니아와 유라시아 그리고 동아시아라는 삼 대 세력으로 서로 대립하며 균형을 이루고 있는 상태입니다. 주인공인 윈스턴 스미스는 그중 오세아니아의 외부당에 속해 있는 하급 관리인데 오세아니아는 고위 관리들이 속해 있는 내부당, 하급 관리들이 속해 있는 외부당, 그리고 전 국민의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서민계층인 프롤, 이렇게 세 가지 계급으로 나눠져 있고 그 정점에는 빅브라더라는 지도자가 있습니다. 하급 관리인 윈스턴은 런던에 위치한 진실부라는 곳에서 근무하는데 부서의 이름은 진실부지만 윈스턴의 실제 업무는 당에 불리한 과거 기록을 삭제하고 조작하는 일입니다. 천구백팔십사의 세계에서 오세아니아의 국민들은 철저하게 국가에 의해서 통제를 당하는데 주인공인 윈스턴은 다른 사람에게 함부로 이야기하지 못하지만 이런 전체주의적인 당의 통제 방식에 강한 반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심을 감춘 채 살아가던 윈스턴은 같은 외부 당원인 줄리아라는 여성과 사랑에 빠지고 빅브라더와 전체주의의 환멸을 느끼고 있던 줄리아와 윈스턴은 비슷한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믿었던 직장 상사 오브라이언의 소개로 반체제 조직인 형제단에 가입합니다. 둘은 빅브라더의 감시에서 벗어나 자유를 누렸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그 모든 건 내부 당원 오브라이언의 함정이었고 윈스턴과 줄리아는 반체제 활동을 한 죄로 사상경찰에 체포되어 수개월간 모진 고문과 정신개조를 당한 끝에 서로를 배신하고 풀려납니다. 완벽하게 세뇌된 윈스턴은 당이 원하는 생각밖에 할 수 없는 폐인 상태가 됐고 책의 마지막 장면에서 윈스턴은 텔레스크린에 떠오른 빅브라더의 얼굴을 보면서 빅브라더를 사랑했다고 독백하며 이야기가 끝납니다. 정말 어떤 희망도 찾아볼 수 없는 결말이죠.
천구백팔십사는 출간 당시부터 큰 인기를 누렸지만 내용 자체가 너무 극단적이고 실제로 천구백팔십사 년이 되었을 때 세계의 모습은 오웰의 소설과 많이 달랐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에스에프 소설의 거장 아이작 아시모프가 있죠. 아시모프는 천구백팔십사의 리뷰에서 오웰이 미래를 예측할 만한 과학적인 지식이 좀 부족했다고 <laughs> 지적했죠. 한국 출신의 미국 예술가 백남준 씨가 기획한 굿모닝 미스터 오웰도 그렇고 결정적으로 천구백구십 년대 초 소련이 붕괴된 이후 대부분 사람들은 조지 오웰의 예언이 틀렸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웰의 예언이 완벽하게 실현된 국가가 하나 있긴 하죠. 바로 북한. 그리고 중국 공산당도 언제든지 북한 수준의 사상 통제가 가능한 국가죠. 특히 기술적인 수준에서 중국은 천구백팔십사의 세계를 좀 더 세련되고 완벽하게 재현할 수 있을 정도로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더 무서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꼭 기술적으로 발전한 미래가 아니라도 과거 중세 교황청의 종교재판이나 마녀사냥을 보면 반체제 성향의 사람들을 체포해서 고문하고 세뇌시키는 게 텔레스크린만 없을 뿐이지 천구백팔십사에 나오는 오세아니아의 통치 방식과 크게 다르지 않죠. 그래서 현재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는 우리는 오웰이 틀렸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게 또 언제 바뀔지 모른다. 인류 문명이 언제나 발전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전 세계에 퍼져 있지만 전쟁이나 지구온난화 아니면 뭐 팬데믹 상황 같은 전지구적인 대위기가 닥쳐오면 언제든지 전체주의가 힘을 얻을 수 있겠죠. 그래서 시대에 따라서 오웰의 예언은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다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약간 주제를 벗어나지만 제가 천구백팔십사를 읽으면서 재밌게 봤던 건 뉴스피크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뉴스피크는 과거 자연 발생한 언어와 다르게 오세아니아 정부가 국민의 사상을 통제할 목적으로 만든 인공적인 언어입니다. 언어가 사고를 지배한다는 가정하에 기존 언어인 올드스피크의 풍부한 어휘들을 강제로 줄이고 문장 구성을 단순화시켜서 사람들의 생각을 억압하고 사고를 통제하는 것이 뉴스피크의 목적이죠. 그런데 저는 영어에 대해서는 원어민이 아니라서 그런지 이 뉴스피크가 굉장히 합리적이고 읽기 편하게 <laughs> 느껴지더라고요. 저의 아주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뉴스피크를 읽을 때마다 다양한 모국어를 가진 사람들이 함께 살 때 자연 발생되는 피진어나 크리올어의 특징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쨌든 천구백팔십사에서 나오는 뉴스피크의 기본 전제는 사람은 언어를 통해서 생각하기 때문에 언어를 통제하면 인간의 생각을 조종할 수 있다는 건데 이건 흔히 말하는 언어 결정론이라고 볼 수 있죠. 인간의 생각은 언어를 통해서 결정된다.
하지만 저는 좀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의 생각은 언어가 없어도 존재합니다. 언어는 좌뇌가 만들어내는 도구일 뿐이죠. 예를 들어서 니그로라는 단어는 현재 흑인을 비하하는 뜻으로 쓰이지만 과거에는 그저 피부가 검은 사람을 지칭하는 말에 지나지 않았죠. 마틴 루터킹 목사의 유명한 연설 I have a dream에도 니그로라는 단어가 여러 차례 사용될 정도로 과거의 니그로는 그냥 흑인을 지칭하는 일반 명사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흑인에 대한 인종차별적인 생각이 니그로라는 단어를 오염시키고 인종차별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천구백육십 년대 니그로 대신 블랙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기 시작하죠. 하지만 블랙 역시 시간이 지나면서 니그로와 똑같이 인종차별적인 생각에 오염되고 삼십 년 뒤인 천구백구십 년대 사람들은 다시 African American이라는 단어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단어를 억지로 없애도 인종차별적인 생각은 사라지지 않는 거죠. 인종차별은 분명히 잘못된 거지만 단어를 바꾼다고 해서 인종차별적인 일부 사람들의 생각이 사라지진 않았습니다. 그냥 다른 단어로 옮겨갔을 뿐이죠. 비슷한 예로 장애인을 지칭하는 crippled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crippled가 장애인을 비하하는 뜻으로 쓰이자 crippled는 handicapped로 바뀌었다가 disabled를 거쳐서 현재 challenged라는 단어로 사용되고 있죠. 하지만 단어를 아무리 바꿔도 장애인을 비하하고 싶어하는 일부 사람들의 나쁜 생각은 사라지지 않죠. 반대로 착한, 정의, 공정 같은 좋은 단어들도 요즘 우리나라에서는 그 의미가 조금씩 오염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언어를 통해서 인간의 사고를 통제할 수는 없다. 뭐 일시적인 혼란을 일으킬 수는 있겠지만. 그리고 또 제가 천구백팔십사를 읽으면서 약간 어색하게 느꼈던 건 가장 하층민이라고 할 수 있는 프롤 계급에겐 자유가 있었다는 점. 프롤 계급은 텔레스크린을 통한 감시나 특별한 사상 통제가 없었는데 전 인구의 팔십오 퍼센트나 되는 프롤 계급에게 그 정도 자유가 있었으면 뭔가 혁명 같은 게 일어날 법도 한데 오세아니아의 우민화 정책이 너무나도 성공적이었다. 뭐 이 정도가 제가 천구백팔십사를 읽으면서 약간 어색했다고 생각했던 점들이고 그 외에는 정말 몰입해서 재밌게 읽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희망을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결말이 좀 무섭기도 하죠. 현재 우리는 아주 운이 좋게 자유로운 나라에서 태어나서 이렇게 자유롭게 살고 있지만 이 한반도 지역의 일반 주민들에게 이런 자유가 허용된 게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죠. 역사를 통틀어 보면 시대에 따라서 그리고 지역에 따라서 언제나 자유와 사상 통제가 순환을 하잖아요. 지역에 따라서는 오십 년, 백 년 동안 전체주의적인 사상 통제가 가능할 수도 있고 그런 지역과 시대에 태어난 사람들은 평생을 통제된 사회에서 노예처럼 살다가 죽겠죠.
북한만 하더라도 칠십 년째 체제가 유지되고 있으니까 그래서 무섭다. 다만 천구백팔십사의 세계에서 약간의 희망을 주는 메시지는 윈스턴이 비밀 다락방에서 줄리아와 함께 시간을 보내다 창밖을 내려다볼 때 노래를 부르며 빨래를 널고 있는 프롤 계급의 중년 여성을 보면서 아름다움을 느끼고 언젠가 당은 사라지더라도 민중은 절대 사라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민중의 생명력에 희망을 느끼는 부분입니다. 물론 그런 생각을 한 바로 직후에 윈스턴은 <laughs> 잠복해 있는 사상경찰에게 끌려갑니다. 정말 끝까지 희망을 주지 않는 작품인데 천구백팔십사를 집필할 당시 조지 오웰이 폐결핵을 심하게 앓던 중이라서 이렇게 우울한 줄거리가 완성됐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그럼 오늘 천구백팔십사의 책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미가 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